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 프로 M4 13인치 1테라 셀룰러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중고로 구매를 했고요. 아마존에서 중고로 구매했는데 안타깝게도 아마존 판매자가 이중 포장을 했어요. 이거 말고 이거보다 더 큰 상자에 한 번 더 포장을 하면서 배송비가 조금 더 나왔는데 그냥 이대로만 포장했어도 안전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배송비가 더 나와서 조금이라도 아끼면 좋죠. 이게 참 기분이 애매한 게 어떤 점에서는 포장을 이중으로 해서 든든하게 잘 보내줬네, 고맙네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어떤 점에서는 아니 이미 튼튼한데 왜 포장을 더해서 배송료만 더 나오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어쨌든 양품 받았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구성품은 되게 단순해요. 중고라서 상자도 없고요. 자, 요 C타입 충전 케이블, 요거 아마 당연히 가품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거 흔하게 빠졌죠. 저는 이런 거 안 쓰고요. 그리고 요 충전기 보자, 설명을 좀 볼게요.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데 20W, 최대 20W? 택도 없네요. 택도 없는 숫자고, 아이패드가 물론 공식으로는 20W라고 하는데 제가 충전기를 꼽아보면 항상 35W 충전이 되거든요. 초반에서 한 80%까지는 35W 충전이 되는데 어쨌든 요것도 쓸 일은 없고요. 그냥 왔으니까 꺼내는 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마존에서 해외 직구할 때 타블렛, 스마트폰 구매할 때 요런 포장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게 보면 to remove, lift packaging, insert from box, do not cut film. 그러니까 이 비닐을 자르지 말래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 들어 올리면 돼요. 들어 올려서 이렇게 꺼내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옆에 날개를 펼치면 돼요. 펼치면 공간이 생겨서 옆으로 이렇게 꺼낼 수가 있어요. 되게 편하죠? 설명을 보면 노트북이나 타블렛 같은 거 이렇게 포장하라고 했네요. 흔들리지도 않고 다른 쓸데없는 그 뾱뾱이 같은 걸로 왕창 채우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게 딱 포장을 할 수 있는 거죠. 적당히 환경도 생각하고 쓰레기도 줄이고 무게도 줄이고 참 좋은 방식 같아요. 우리나라 회사들도 이런 방식 많이 쓰면 좋겠네요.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상자에 따라 조금 다른 건가? 같이 들어있던 요런 거, 요게 달랑달랑 거리더라고요. 다른 걸 어떻게 뭔가 <laughs> 더 넣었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요거는 좀 너무 달랑달랑 거리는 게 신경 쓰이긴 했어요. 상자 열기도 전에 되게 막 덜렁덜렁 거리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자, 그러면 제품을 봅시다. 자, 아직 M4 모델이라서 여기 아이패드 프로라는 글씨가 있고 A2926 모델명이 보이죠? 시리얼 번호는 제가 가리고요. 그리고 뒤에 포고핀 단자 있고, 중고긴 한데 생각보다 되게 깨끗했어요. 깔끔했고 작은 지문 정도 있었고 여기저기 둘러봤는데 깔끔했습니다. 카메라는 다시 한번 봐야겠네요. 그리고 옆에 테두리 눈으로 봐서도 그렇고 지금 카메라에도 딱히 보이는 건 없어요. 골고루 한번 외관 검사를 한번 하고, 그리고 뭔가 때가 묻어있는 것 같은 흔적이 있긴 한데 물티슈로 미니까 닦으니까 닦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심각한 그런 하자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한 바퀴 싹 돌렸고, 그리고 요 M4 모델 물리 유심 안 들어가고 이심으로만 쓸 수 있어서 물리 유심 그 칸이 없어요. 아예 돌려봐도 없죠. 예, 없고, 스피커는 이제 4개, 좌우로 4개 있고, 그리고 전원 버튼 기준으로 M1 아이패드는 카메라가 지금 손가락 이쪽에 있는데, 어차피 사람들 아이패드 이렇게 가로로 놓고 쓰니까 카메라를 아예 여기로 옮겨버렸어요. 자, 지문이 좀 많이 찍혀서 한번 닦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한번 닦을 거긴 했는데 겸사겸사 흔적 깔끔하게 지우고 가죠. 자, 그러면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자, 화면은 가로로 돌려서, 자, 언어 선택 한국어, 그 다음에 국가 대한민국 선택해 놓고요. 아이콘은 일단 영상에 잘 보이게 일단 크게 해놓고 나중에 바꾸겠습니다. 근처에 다른 기기, 딱히 지금 쓰는 아이패드가 있긴 한데 그냥 다른 기기 없이 새로 설정하고요. 자, 와이파이 일단 간단하게 연결해주고, Face ID는 설정을 해야겠네요. Face ID는 이제 얼굴을 한 두 번 정도, 두 바퀴 정도 고개 살짝 까딱까딱 하면 설정이 됩니다. 암호 설정도 하고요. 앱 및 데이터 전송 딱히 할 건 없고, 계정 로그인을 해야겠네요. 기존에 쓰던 기기 거기로 인증코드가 와서 인증코드로 넘어가고요. 자, 이용약관 동의, 뭐 구구절절한 거 읽어볼 필요 있나요? 어차피 동의 안 하면 못 넘어갈 텐데. 그래서 동의해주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아이패드 프로 M1 13인치 제품이고 1테라의 셀룰러 제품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M5 나오면서 M5 아이패드로 최신형으로 살까 했는데, 제가 성에 차는 1테라 모델을 고르려면 한 330만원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서 중고로 그냥 전작을 사기로 했습니다. 요 아이패드 프로 M4 셀룰러 1테라 제품 아마존에서 중고로 1255달러 정도에 구매를 했고, 관부가세, 관세 약 18만원, 기기가 한화로 180만원 정도 했고, 세금이 세관 통관하면서 18만원 정도 했고, 배송비가 15,000원 정도 했나? 그 정도 하고요. 거의 그냥 생 200이네요. 위치 서비스 켜기 해놓고, 이 정도 가격이면 그냥 우리나라에서 중고 사는 게 어떤가 싶었는데, 그냥 익숙하게 사던 그냥 해외 직구를 사버렸습니다. 자, 이심 설정. 이 아이패드 프로 M4 제품은 물리 유심 슬롯이 아예 없습니다. 여기 설명을 보면 이심을 사용하면 물리적인 심카드 없이 뭐 편리하고 안전하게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지만 아예 물리 유심을 사용할 수 있는 칸 그 슬롯이 없어요. 그러니까 억지로 이심만 써야 되는 거예요. 이게 외국에선 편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이심 교체하거나 기기 이동할 때마다 돈을 낸다고 들었어요. 그게 상당히 불합리하죠. 그런 면에서 이심만 쓸 수 있는, 이심밖에 쓸 수 없는 이런 IT 기기 상당히 좀 불편한 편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M1 아이패드는 물리 유심을 쓰고 있는데, 그러면 이심으로 변경하는 거, 그 과정도 나중에 통신사 정보 잘 찾아보고 영상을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중에 셀룰러 관련은 나중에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KT도 SK나 U 플러스와 같이 뭐 해킹 관련해서 이것저것 터지고 그래서 KT는 유심 교체 무상으로 뭐 한다 그랬는데, 그때 맞춰서 이심으로 바꾸면 비용도 아끼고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굳이 지금 제가 돈을 내고 이심을 바꿀 필요 없지 않을까 싶어요. 혹시나 지금 물리 유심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심으로 교체하는 게 돈이 안 된다 그러면 지금 교체해도 되고요. 근데 기기 자체가 바뀌는 거니까 돈을 안 내는 건 안 될 것 같고, 어쨌든 그 부분은 좀 더 알아보고 나중에 영상 따로 찍겠습니다. 아이패드 분석, 그래, 니들이 열심히 분석해서 패치 잘 해주면 좋지. 그래, 저는 다크 모드 좋아하긴 하는데 일단은 잘 보이게 라이트 모드로 할게요. 애플 인텔리전스 구구절절하게 나와 있고, 이게 중고라서 그런가? iPadOS 18. 몇 버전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최신 iPadOS 26 혹은 26.1 뭐 이런 게 올라와 있진 않아요. 시리 딱히 쓰고 싶진 않은데, 아씨. 시리야, 그냥 계속, 지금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알려주는 거구나. 네, 타이핑, 알았어. 계속. 시리야, 날씨 어때? 시리야, 메시지 보내. 시리야, 타이머 3분 설정해. 시리야, 집으로 경로 안내. 시리야, 음악 재생해. 소리 좋네요. 시리 및 받아쓰기 기능 향상. 그래요. 오디오 녹음 공유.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 이 음성 인식 기능이 개선되면 좋겠죠. 시작하기. 이게 뭐라고 하는 거야? Use this iPad when sharing your location. 위치 공유를 사용하시겠습니까? 근데 이 부분은 왜 영어로 나올까요? 일단 use로 할게요. 아니, 우리말로 설정해 놨는데 왜 그렇게 나와? 재시작해줘. 많이 좋아졌네. 시리를 통해서 재시작을 할 수 있네. 많이 좋아졌네요. 예전에는 이것 때문에 단축 아이콘, 단축 버튼 만들어서 쓰고 그랬는데 그래도 단축 버튼이 낫겠네요. 사람들 많은 곳에서 굳이 시리야 재시작해줘 이런 거 할 필요 없죠. 정말 신기한 게 저는 이 새로 구매한 아이패드 프로 M4 아이패드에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입력해 준 적이 없는데 애플 계정에서 그걸 연동을 하나? 정보가 백업이 돼 있나? 그래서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았는데 연결이 됐어요. 신기하네요. 그럼 일반에서 정보를 보면 아직 iPadOS 18.4 버전으로 돼 있고 모델 번호 MVXX3LLA. 누르면 이제 A2926 이렇게 표시하면 되는데 MV 이거보다 쉽지 않나요? 예, 이게 더 편한 것 같은데 누르니까 알아서 바뀌네요. 그리고 전체 공간 1테라. 제가 사실 1테라까지는 필요 없고 512면 어떨까 싶기도 했는데 1테라 용량을 사야 램이 16기가가 되죠. 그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배터리 잔량 표기 돼 있고, 성능 상태 정상, 최대치 100, 사이클 수 0. 이건 혹시 초기화를 했나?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중고잖아요. 중고인데 배터리 사이클이 어떻게 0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 소프트웨어로 강제로 초기화를 했나? 예, 제조일이 24년 8월이고 처음 사용이 25년 4월. 어? 그럴 수가 있어? 올해 4월 처음 가동했는데 사용을 안 했다고? 말이 되나? 이게 아이패드 M4 모델부터 요 배터리 탭에 들어오면 배터리 사이클 수도 표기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전에 쓰던 아이패드 프로 M1 모델에는 이런 게 없거든요. 그냥 성능 최대치 이런 것만 나오고 사이클 수는 안 나오는데 뭐 좋긴 하네요. 근데 이상한 건 이상한 거죠. 중고인데 사서 안 썼다고? 말이 되나? 그리고 업데이트 하면서 여기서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나중에 천천히 쓰면서 영상 추가하도록 하고요. 중간 업데이트를 한번 하는 게 나은지 한 번에 iPadOS 26으로 업데이트 하는 게 나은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차례대로 하겠습니다. 차례대로 18.7.1 업데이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26 버전, 그리고 26.1 버전, 최신에 나온 26.1 버전까지 보고, 이번에 iPadOS 26.1 버전 되면서 애플 인텔리전스에서 이미지 그라운드인가? 이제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쓸 수 있게, 한국에서 쓸 수 있게 지원이 된다고 해요. 그 부분을 이제 아이패드 프로 M4 모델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뭐 성능 비교, M1 모델이랑 M4 모델이랑 성능 비교, 벤치마크도 돌려보고, 긱벤치, 뭐 3D마크, 그리고 제가 영상 편집할 때 쓰는 LumaFusion 앱 편집 속도, 영상 처리 속도가 빨라지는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전 M1 모델에서 좀 실망했던 거는 램 용량도 크고 M1 칩이 성능도 되게 좋은데 LumaFusion에서는, 뭐 다른 영상 편집 앱에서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루마 편집 앱에서는 이전에 쓰던 아이패드 에어 4세대보다 전혀 빨라진 게 하나도 없었어요. 영상 편집이 똑같더라고요. 한 몇 초 차이 있었나? 그러니까 체감할 만한, 그 비싼 돈을 줄 만한 그만큼의 성능 차이는 없었어요. 아이패드 에어 4세대에서 아이패드 M1 프로에서는요. 그런데 아이패드 프로 M1에서 M4로 넘어오면 과연 LumaFusion 영상 편집 속도가 빨라졌는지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게 되게 걱정인 게, 돈을 쓴 만큼 체감을 하려면 내가 쓰는 앱, 내가 계속 사용하는 앱에서 성능 향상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쓰지 않는 파이널 컷이나 뭐 어도비 이쪽에서, 어도비 프리미어 이쪽에서 성능 향상이 있어 봤자거든요. 어도비는 일단 비싸서 안 쓰고 파이널 컷 써볼까 하다가 손이 안 가요. 그리고 뭐 다빈치 리졸브 이런 것도 그런 것도 안 쓰고 제가 LumaFusion을 쓰는 건 LumaFusion이 제일 간단하더라고요. 영상 편집이 그 프로그램 자체가, LumaFusion 앱 자체가 정말 간단하고 단순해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기능이 막 엄청 화려하거나 섬세하거나 그러진 않은데 그래도 정말 초보자들이, 초짜들이 접근하기 좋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LumaFusion 쓰고 있어요. 그런 면에서 LumaFusion에서의 성능 향상이 확실히 있었으면 합니다. 기본 편집 속도는 사실 제가 참을 수 있는데 제가 못 참겠는 건 아이패드 M1도 사실 칩이 되게 좋은 칩이에요. 성능 되게 좋은데 LumaFusion 편집할 때 이제 좌우로 이제 영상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제 옆으로 옮겨가면서 하는데 영상 시간이 한 30분에서 40분 정도로 길어지면 움직이는데 끊겨요. 빨리빨리 따라오질 않아요. 그리고 만약 영상이 아니라 사진이다? 사진 하나에서 다음 사진으로 넘어갈 때 움직였는데 이동했는데 늦게 뜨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이제 M4에서는 좀 개선이 됐는지, 성능이 더 좋으니까 개선이 된 건지, 아니면 LumaFusion이 문제라서 안 되는지, 자, 그런 부분 한번 확인해서 다음에 영상 찍어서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업데이트 되는 걸 굳이 다 찍을 필요는 없겠고 여기서 정리하고 일단 양품 받은 것 같으니까 만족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뭐 벤치마크 돌리고 테스트하고 이런 거는 따로 영상 올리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M4 모델 사면서 액세서리도 새로 샀거든요. 아이패드 호환 매직 키보드를 샀고 펜슬도, 호환 펜슬도 샀고 그런 것도 영상 나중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요게 제일 먼저 왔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 아마존에서 해외 직구로 중고로 구매한 아이패드 프로 M4 13인치 1테라 셀룰러 제품, 색상은 실버 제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